안녕하세요. 홍초누나 유튜브에 오신 여러분 고마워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한 캠코드 공식 캠코더 홍초누나입니다. 캠코드, 그게 뭔가요? 캠코드는 해외 모바일 전용 방송 플랫폼으로 한국에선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에 런칭되어 많은 캠코더 분들이 캠코드라는 사이트에서 재미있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홍초 누나의 생방송을 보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링크로 들어가신 후 보시면 됩니다. 저는 방송에서 주로 캠방, 라디오 위주의 방송을 합니다. 가끔 모바일 게임 방송이나 다른 분들과 함께 더빙 방송을 진행하기도 합니다. 모든 방송은 제 편집자 고글이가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드려요. 고글아, 앞으로 수고해! <laughs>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신 모두들 홍초 누나 구독해주시고요. 좋아요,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유튜브 말고도 트위터, 팬카페에서도 저를 만날 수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주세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, 여러분.